안녕하십니까. 김정운은요, 김정은의 본명입니다. 개명을 한 것으로 아는데 왜 개명을 했는지 이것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십칠 수, 십삼 수, 이십오 수는 좋아요. 이십 수는 험한격이라고 그랬습니다. 험한격은 좋지 않죠. 만사가 공허하게 끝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만사 공허지상, 공망이란 뜻이죠. 공허지상이고 건강도 안 좋다. 그래서 이런 수리는 십, 어, 이십 수는 쓰지 않는다. 이십 수뿐만 아니라 십 수, 삼십 수, 사십 수 마찬가지입니다. 공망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구로 문자는요. 구로 문자는 기체입니다. 기체. 기체는 빨리 흩어지죠. 그래서 분산됩니다. 산자. 뭐가? 재물이요. 그래서 이런 이름을 쓰게 되면 재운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기체는 동기간에 모여 있는데 이 동기, 동기죠. 동기간에 흩어진다, 의가 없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형제 불화가 있다. 형제 불화. 형제 불화가 생기는 그런 불용 문자입니다. 불용 문자는요. 아후에 쓰는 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괘를 잡아보면 건의청 괘가 나오는데 육충괘고 어, 높은 자리에 있는 건 사실이죠. 그런데 이 새가 동해서 퇴신이 돼 있어. 물러갈 퇴자입니다. 물러갈 퇴자는 게 굉장히 좋지 않죠. 그래서 아마 개명을 한 것 같은데요. 이런 이유로 개명을 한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어, 이 정운이 아닌 정언으로 이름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 후계자가 됐구나. 이름이 이렇게 발표되는 거 보고 후계자가 됐구나 제가 알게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걸 해보고, 제가 왜 자꾸 이름을 푸냐 하면요. 이름의 적중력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 적중력을 테스트 맞는 것을 입증을 해놓고 그 다음에 어 제가 풀고자 하는 사람의 이름을 풀어가지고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계속 서론을 깔아놓는 겁니다. 복선을 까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김정은에 대해서 풀어볼게요. 감사합니다.